농업 브랜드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오, 농업 브랜드 만든다니 멋진데? 일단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차근차근 하나씩 정리해보자. 첫째, 브랜드 콘셉트 정하기. 브랜드를 만들려는 이유가 뭐야? 친환경 농산물 판매, 스마트 농업 기술 개발, 농촌 관광 등. 어떤 가치를 전달하고 싶어? 건강한 먹거리, 지속 가능한 농업, 지역사회 활성화 등. 타겟 고객은 누구야? 일반 소비자, 농부, 기업 등. 예를 들어 젊은 층을 위한 힙한 친환경 농산물 브랜드 같은 느낌도 괜찮지. 둘째, 브랜드 이름과 아이덴티티. 짧고 기억에 남는 이름이 좋아. 그린팜, 어반팜, 흙사랑 같은 로고, 컬러, 폰트 같은 브랜드 정체성도 정해야 해. 자연을 떠올리게 하는 초록색, 브라운 같은 색이 잘 어울리겠지? 셋째, 제품 및 서비스 구성. 농산물을 직접 판매할 거야? 아니면 농업 관련 서비스 체험, 교육 등을 할 거야? 경쟁 브랜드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자. 넷째, 마케팅과 홍보 전략. SNS는 필수야. 인스타, 유튜브, 블로그 같은 걸로 자연스럽게 홍보하면 좋아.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나 체험 이벤트도 고려해볼 만해. 처음엔 스토리텔링이 중요해. 우리 농장이 얼마나 정성껏 농사 짓는지 이런 이야기들. 다섯째, 사업 운영 및 확장 계획. 처음엔 작게 시작하되 점점 확장할 방법도 고민해보자. 온라인 판매, 스마트 스토어, 쿠팡 등도 고려해볼 만해. 일단 이렇게 큰 틀을 잡고 하나씩 구체적으로 만들어가면 돼. 혹시 특정한 아이디어가 있으면 더 구체적으로 같이 이야기해볼까? 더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줘.